부족하다. 일, 그 흉측한 대군주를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사이오닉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적 저그를 발견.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한쪽만으로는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어서 보내십시오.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변 에너지가 부족하다.
하고 싶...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역겹긴 하지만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키 에너지가 부족.
우리에게 나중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마... 어서 말해. 대담하게. 뭐지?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우리에게 말해.
불가능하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대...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빨리 말해. 답이 필요해. 말해봐라. 대담하게.
불가능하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난 나가겠어. 나는
에너지가 부족하다.
뭐지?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몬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라. 나는 군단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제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하고 싶은 말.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어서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에너지가 부족하다.
나는 군단이다. 어, 마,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더 필요.
홍조, 저놈들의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에너지가 동맹이 혼자
이 감염체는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여기까지 왔군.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말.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여왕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답이 필요.
하고 싶... 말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나는 군단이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우리에게 나중 싸움이 시작된다.
구속의 파도는 준비되었습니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나는 군단. 말해. 하고 싶... 어서 말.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혼자 전투에 불가능하다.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유용하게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불가능하다.
재미있을 텐데요. <laughs>
에너지가 부족하다.
뭐지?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난 계속
불가능하다.
대담하게.
불가능하다.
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군.
전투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잘 들어라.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내 공격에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여기까지 왔.
베스핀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이 없애주마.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원시 생물이 곧 이곳을 떠날 겁니다.
베스핀
그 전에 놈이 산산조각 나는 걸 보고 싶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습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너의 적이 혼자 잘 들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래, 잘 지켜봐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 동맹이 혼자 전투에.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여기 뭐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불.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나는 군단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
어서 말해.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땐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